안녕하세요. 제가 아는 지인분이 닥터 SOD를 소개시켜 주셔서 건강을 제가 많이 찾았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다이어트 제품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마디로 웃었어요. 내가 안 먹어본 다이어트 약이 없는데 위도 버리고 몸도 붓게 하고 또 굉장히 건강도 해쳤는데 어떻게 그런 거를 또 먹으라고 권하시냐고 그랬더니 본인이 먹어보고 효과가 좋으면 그때 빼도 늦지 않으니 그리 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분이 지금 현재 7주 정도를 드셨는데 7kg가 빠지셨대요. 그래서 그 아는 분들이 깜짝 놀라면서 본인들도 시작을 하기 시작하시더니 몸도 건강해지고 완전히 살이 많이 빠져서 가벼워지셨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오늘부로 다이어트를 해보려고 이렇게 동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이렇게 이름은 닥터 SOD 슈퍼슬림 다이어트예요. 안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바깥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이거를 같이 한 번에 먹어야 되는 거래요. 그래서 저도 오늘부터 시작해 보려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큰맘 먹고 저울을 샀어요. 중간중간 저도 체크를 해야 이게 빠지나 안 빠지나 알 거 아니에요. 현재 제 몸무게는 보이시나요? 80kg예요. 그래서 저도 한번 도전해 볼 테니 제가 빠지는 모습 보시고 건강하게 다이어트를 여러분들도 같이 해보셨으면 해요. 여러분 파이팅 해주세요.